안녕하세요, 쌈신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태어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엄청 큰 비중을 두고 있고 싸움이라는 것을 되게 자주 보는, 자주 발생하는 곳 중 하나죠. 사실 그게 바로 학교인데, 사실 이 학교라는 공간이 왜 싸움이 많이 나게 되냐면 아직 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철. 뭐 사회 나와가지고 건달이 될 수도 있고, 뭐 양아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애들도 결국에는 이 철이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이걸 떠나서. 하지만 아주 보편적인 상황 안에서는 사회 나와서는 싸움이 그렇게 많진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 학교라는 공간에서의 싸움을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그리고 어떤 자세를 취했을 때 이 쌈신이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가장 타당한 대처가 될 수 있느냐를 제 기준하에 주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느 매체에서나 들을 법한 그런 말, 싸움은 피해야 한다, 싸움은 무조건 피하는 것이 좋다. 뭐 싸움은 제가 늘 영상에서 늘 주고자 하는 메시지 또한 그렇긴 해요. 싸움은 도망가고 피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 학교라는 특수한 공간에서는 그게 굉장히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뭐 왕따가 생기거나 학교 폭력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피해자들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정말 고통스러울 겁니다. 정말 너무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피해자들의 학부형들은 이 피해자들 그 이상의 정신적인 고통을 함께 받게 됩니다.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제 말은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 더 강하고 조금 더 실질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했던 거 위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장단점이 있겠지만 그 어떤 방법이든 장단점은 따르게 돼 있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의 기준은 약해지지 말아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강해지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약해지지 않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왕따와 일방적 학교 폭력은 약한 사람을 공격하는 겁니다. 약한 사람. 노멀한 사람도 아닌 약한 사람. 그럼 이걸 당한 사람들은 왜 내가 약한지에 대해서, 내가 무엇 때문에 약한 취급을 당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 학교 폭력에 관한 주제로는 제가 한 3편에 나눠서 우선 진행을 할 거고, 그 이후에도 정리가 될 때마다 계속해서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약해지지 않는 법. 오늘은 학교에서의 약해지지 않는 법. 학교에서의 약해지지 않는 법. 오늘은 아주 원초적인 그런 상황을 예로 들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싸움에는 정말 다양한 이유들이 붙습니다. 정말 너무 만만해서, 혹은 너무 꼴보기 싫은 어떠한 짓을 했다든지 아니면 이 꼴도 보기 싫은 부분에서는 많은 이유들이 있어요. 이건 되게 이걸 몰라서 아무도 일러주지 않기 때문에 뜻하지 않게 이 행동을 해서 왕따를 당하거나 폭력을 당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상 전 전적으로 부모님 혹은 이 학생에게 정신적으로 교육을 주고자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문제가 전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에서도 뭐 많은 의견들이 부딪힐 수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우선은 아무리 나쁜 아이라도 이 꼴 보기 싫은 기준은 인간적으로 다 똑같아요. 거만하든지 잘난 체를 한다든지 있는 척을 한다든지 이기적이라든지. 근데 어떤 외형까지도 만만한 상황에서 이러한 행동들을 한다. 그때 바로 학교폭력의 1등 대상자로 꼽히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런 이유 안에서 어쨌든 간에 싸움이 나고 그 누군가한테 폭력을 받는 거는 이거는 옳지 않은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왜 왕따를 당하고 왜 폭력을 당하는지에 대해서 우선 자기 자신이 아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싸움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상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학교 폭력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냥 그거는 오로지 100% 이 외형에 의한 것이겠죠. 너무 약해 보인다든지 폭력을 가한 학생들로 하여금 건들고 싶은 외형을 갖고 있는, 이건 정말 안타까운 건데, 어쨌든 간에 학교 폭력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학교 폭력의 기준은 연속성입니다. 연속성. 한 번 맞고 오는 거는 그 누구든지 싸움을 하고 맞기도 하고 때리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학교 폭력의 기준은 매일같이 이 고통의 연속을 지내는 사람들을 뜻을 하는 거고, 그 상황까지 오지 않게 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폭력의 연속성을 갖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말입니다. 잘 새겨 들으십시오. 이 연속적인, 이 습관적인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안 되려면 누군가 나한테 시비를 건다. 그리고 싸움이 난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은 이 싸움을 걸고 시비를 건 사람이 엄청 정말로 이 학교의 짱이야, 혹은 이 학교의 일진이야, 그렇게 할지라도 절대, 이건 정말 어려운데, 정말 어려운데 이거를 시도를 하는 사람이 안 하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이 연속성이 직결되는 겁니다. 자, 싸움이 났을 때 무조건 같이 싸우셔야 됩니다. 같이 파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같이. 절대 그냥 일방적으로 맞으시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정말 무섭죠. 근데 밑자의 본전이에요. 이 때리는 사람은 가해자는 피해자를 때리죠. 피해자를 때립니다. 공격을 합니다. 이 사람은 똑같아요. 얘가 그냥 맞던, 이 사람이 반격을 하던 그 날에 생기는 폭력에 대한 거는 결과는 똑같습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덜 때리지 않아요. 반대로 내가 같이 공격을 한다고 해서 또 덜 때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공격을 같이 했을 때는 이 다음 연속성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얘는 내가 때릴 때 같이 공격을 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이는구나. 그러면은 본능적으로 얘를 건들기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공격을 하는 게 정말 솜주먹이고 전혀 어떠한 데미지가 없더라도 귀찮아요. 그냥 맞고 있는 애랑 내가 한 번 때리면은 같이 대드는 애랑 있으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 애를 더 괴롭히고 더 때리고 싶어 하는 게 이 가해자들의 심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더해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물론 배짱도 없지만 이 다음에 이어질 보복에 대해서 더 두려워하는 건데, 오히려 이 다음에 대한 보복이나 이 다음에 대한 폭력에 대해서는 훨씬 더 가능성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싸움이 난 그날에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기서 끝이 나는 거면 그 학창시절에 일어났던 하나의 싸움에 불과하고, 그리고 여기서 내가 아무렇지 않고 나 자신을 방치해버린다면 왕따가 되고 학교폭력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뭐 이 정도 설명이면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저도 압니다. 엄청 어려운 부분인데 우선은 아직까지는 내가 학교폭력이나 왕따의 피해자가 되기 전에 상황이라는 전제로 했을 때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미 왕따나 학교폭력의 대상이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행동들, 방법들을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